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수시에서 다 떨어지고 예비만 몇 개 받은 학생들은 이제 정시를 준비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을 시간인데요. 정시 지원을 하는 학생들에게 오늘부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말씀을 쭉 이, 삼 일에 한 번씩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시에서 예비가 뜬 학생들은 수시를 기다리면 되는데, 작년이나 재작년 한 이, 삼 개 전 정도에 충원 합격자 수를 보고 내가 합격권에 있는지 아니면 너무 멀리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기다릴 사람은 좀 기다리시고 간당간당하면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멀어서 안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시 준비를 한 십이월 이십이, 삼 일 정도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오랜 기간 뭔가를 준비한다고 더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수시 충원 합격자 발표 일정을 쭉 살펴보시고 여러분이 예비를 받은 대학의 일정들을 중간중간 확인해 가시면서 기다리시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지원한 대학의 정시에 관한 주요 일정들을 확인하시면 되는데, 전체적인 것만 말씀드리면 정시 모집 인원 확정은 십이월 이십팔일 또는 이십구일쯤에 각 대학들이 수시에서 학생을 다 못 뽑았을 경우에는 그 인원을 추가해서 정시에서 선발을 하니까 학생들에게는 기회가 조금 더 열리는 거겠고요. 정시 원서 접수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각 대학별로 삼 일 이상씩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간이 충분하게 과하게 많이 있으니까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거고, 정시 모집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오년 이월 칠일 날 하고요. 합격자 등록은 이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하고, 수시와 마찬가지로 정시 합격자 등록을 최초 합격자 등록을 하고 나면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충원 합격자를 발표하고 등록하고 또 발표하고 등록하는 그런 절차를 반복하다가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일 날 최종 합격자 등록을 마감하면 정시는 모두 끝납니다. 그리고 나면 정시에서도 선발 인원을 다 채우지 못하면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추가 모집이라는 모집 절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시는 수시, 정시, 추가 모집 이렇게 세 개의 마디로 크게 보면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겠고, 이 마지막 모집인 추가 모집은 모든 대학이 하는 건 아니고 정시에서 학생을 선발하지 못한 모집 단위만 하는 거고, 그 안에는 인서울의 좋은 대학들도 있을 수 있고 의치한약수 계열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학생을 정시에서 모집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대학 그 학과가 인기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마지막 날 다른 대학으로 딱 이동하면서 합격 취소를 해버리면 결혼이 생기는 그런 구조 때문에 좋은 대학과 좋은 학과도 추가 모집을 할 수 있고요. 지방으로 가면 아무리 노력해도 잘 모집이 안 되는 그런 대학과 학과도 있겠죠. 어쨌든 이월 이십팔일까지 해서 학생을 선발하면 그 다음날 하루 쉬고 삼월 이일부터 이제 대학들이 일제히 개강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정시 컨설팅을 받아야 되나 이런 고민 많을 텐데요. 고삼 학생들은 학교에서 진학 지도를 받으면 충분합니다. 학교 선생님과 학교도 데이터들을 누적해서 많이 쌓고 있고 경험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밖에 사설 컨설팅을 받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재수생 이상은 여러분이 다녔던 학원이 종합학원이고 거기서 정시 상담을 해준다면 거기서 받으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굳이 비싼 돈을 내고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혼자 독학으로 공부를 했거나 어딘가에 도움받을 때는 없고 마음은 불안하고 하면 한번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학생들이 전부 다 똑똑해지고 학부모님들도 좀 더 많이 아시게 돼서 정시합격 예측이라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많이 정시 준비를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 진학사 정시합격 예측은 전체 수험생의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가입을 하고 보는 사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의 합격 예측은 주로 모의 지원에 의해서 합격 가능성을 타진하게 되는데요. 진학사가 옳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많은 학생들이 보고 그걸 믿기 때문에 진학사의 데이터는 정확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런 의미로 정시 합격 예측을 하는 어떤 유료 사이트가 있다면 제일 먼저 따져야 될 게 그 사이트를 보는 수험생의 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나만 혼자 보는 그런 비밀 정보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고속성장 분석기는 요즘에 이것도 되게 많이 보죠. 근데 여기는 모의 지원을 통해서 하는 건 아니고 미리 준비된 자료와 누적 백분위를 통해서 엑셀 형태로 자료를 제공하는데 이 하나만으로 할 수는 없고요. 다른 자료와 보완해서 판단하는 자료로 쓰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센 진학 나침반이라는 건 서울시 교육청 산하기관인 서울시 교육청 정보연구원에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무료고요. 로그인을 하고 여러분의 성적을 입력하면 고속성장 분석기와 비슷한 방법으로 모든 대학의 합격 가능성을 색깔별로 나타내 줍니다. 나머지 몇 개의 사이트들이 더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호불호는 저는 없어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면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이제 정시 합격 예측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여러분의 성적을 입력하고 어디가 합격 가능한가, 어디는 괜찮은가 이런 걸 보실 텐데요. 지금부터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도 거의 이십 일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부터 그 합격 사이트에 가서 계속 모니터를 보고 하루 종일 있다면 십이월 말 정도 되면 파김치가 될 거예요. 특히 정신적으로 그럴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은 학생들이 모의 지원을 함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게 주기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출렁출렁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상향 적정 안정으로 대학을 골라놨더라도 나중엔 그게 요동쳐서 내 생각과 다른 결과들을 보여줄 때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볍게 워밍업을 하면서 보고 있다가 가끔 보다가 십이월 이십오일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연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가 어느 정도 대학을 갈 수 있는지 대강의 감을 잡아놓는 게 좋아요. 보통 뭐 어떤 이들은 그걸 라인을 잡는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진학사의 정시 합격 예측 자료를 계속 보면은 감이 생깁니다. 그리고요, 요즘에 특히나 용어가 많이 생산되는데 입시에 관한 용어들이 저도 모르는 게 계속 많이 생산돼요. 근데 그런 용어들은 입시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런 은어나 약어를 모른다고 쫄 필요 없고요. 그런 것 자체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상향, 적정, 안정 요 정도만 알고 지원을 하셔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입시는 정답이 없습니다. 이거 짜장면 짬뽕을 선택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기호와 선호 이런 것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했다면 자신감 있게 밀고 나가면 되고 만족감을 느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정시 지원에 관한 기초적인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상식이 되는 몇 가지 얘기 드려보자면 수시 합격하면 정시에 지원할 수 없습니다. 합격 사실을 알았던 등록을 했든 안 했든 상관없이 수시 합격하면 정시 지원이 불가능하고 사관학교나 카이스트, 지스트 등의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대학은 거기에 수시 합격을 해도 일반 대학에 지원을 할 수 있고 또 다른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대학도 지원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정시는 가군, 나군, 다군이 있잖아요. 이 군별로 한 곳만 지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학이 가군, 나군에서 선발한다면 가군에 하나, 나군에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 동일한 군에서 여러 개의 대학과 학과를 선택하는 일은 불가능하다라는 거고, 카이스트나 지스트 등도 정시로 일부 학생을 선발하는데 여기는 군의 대학이라고 해서 가나다군에 속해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보너스처럼 마음껏 지원해도 됩니다. 원서 접수 후에는 결제까지 하고 나면 수정은 불가하니까 결제 전까지 해서 수정을 하시고 저장해 두었다가 결제할 때는 마음 딱 먹고 하시면 좋겠고요. 정시 지원은 수시와 달리 여러분이 수능 성적표를 가지고 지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 지원하는 마지막 날 눈치작전에 따라 약간의 유효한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눈치작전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겠고, 그런 내용에 관해서는 다음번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시는 십이월 이십오일 이후에 짧게 생각하는 게 더 좋다. 오래 생각한다고 더 좋은 명답이 있지 않다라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요. 지금부터 이십팔 일, 구일 정도까지 정시에 관한 여러분이 선택을 하는 데 대한 필요한 그런 정보들을 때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종쌤이었습니다. 안녕.